아, 뭐 튀어나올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예, 여러분 안녕하세요. 란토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은 replay라는 공포 게임인데, 어떤 남자가 그 게임 뭐 팩을 하나 갖고 와가지고 게임을 하는데 이제 거기에서 일어나는 이상한 일들을 겪는 게임입니다. 자, 한번 바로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봅시다. 시동 걸었어. Let's go. 레벨 스타트. 지금 뭐 게임 플레이어 이거 들고 있긴 한데 이게 뭐 하는 거지? 아, 이렇게 움직이는 거구나. 점프, 점프, 코인 먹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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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이 사람한테 뭐 하는 건가? 검은색 정장 입은 사람인데, 안으로 들어가야 되나? 점프, 점프. 여기 위로? 구름 위로? 폴짝. 뭐지? 6개가 필요하다? 아이고. 이 남자한테 뭐를 해야 될 것 같은데. 키가 지금 먹히는 게 A, D, W, S. 아, 키가 안 먹혀. 아, 이렇게 가는 거구나. 키 먹고. 오케이. 코인 6개. 하나 더 모으면 된다. 이 사람한테 하나 더 어딨지? 아, 여기에 있나 보네. 하나 더 먹고 나가지고 점프, 점프.
다음 스테이지 레벨 스타트. 안녕하세요. 오씨. 오, 팍 들어왔다. 와, 뭐야. 오, 임팩트 보소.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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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일로와. 들어가서 코인 먹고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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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아이고, 오, 나갔다, 나갔다, 나갔다. 그래서 점프, 점프. 오오오오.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오씨, 깜짝아. 이 냉장고를 뭐 아무것도 없는 것 같은데? 와, 씨. 들어가. 코인 하나 더 먹고. 오씨, 깜짝이야. 포스터구나. 점프. 레벨 스타트. <laughs> 옆에 뭐가 튀어나올 것 같은데? 점프해야 되나? 오, 오, 오. 아무 일도 없었다. 와, 뭐 튀어나올까봐 이거 아무것도 못하겠네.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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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누구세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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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소리만 좀만 줄일게. 내 거. 귀 아파. 아, 뭐 튀어나올 것 같은데? 아, 씨. 어어어. 어어. 와, 이게 심리적인 공포가 장난 아니네, 이거. 폴짝, 폴짝. 오, 씨. 오, 쉣.
오, 씨. 이거 난데? 오. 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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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야, 아무 일도 없는데? 전원이 나갔거든 지금 게임. 뭐지? 뭘 켜야 되나? 아, 뭐 튀어나올 것 같은데. 아, 잠깐만. 오, 씨. <laughs> 어, 깜짝아. 오, 씨. 와, 와, 훅 들어오네. 오, 피자국 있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나 갑자기 경련이 일어났어. 와, 와. 아, 이러지 마요. 어어어. 오씨, 뭐야 이거 또. 어? 아, 하, 아. 어, 잠깐만. 점점 이쪽으로 오는데? 이쪽으로 오고 있는데? 어, 잠깐만, 잠깐만. 와, 미쳤다, 잠깐만. 와. 어어, 씨. <laughs> 와, 개무서워. 잠깐만. 와. 아, 아. 오. 오. replay. <laughs> 와, 야, 진짜 이거 짧고 간결하게 진짜 무서웠네. 와, 어쨌든 replay 예, 재밌었습니다. 와, 이거 심리적 공포가 진짜 장난이 아니네요, 이게. 와. 자, 그럼 다음 게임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Let's get it!